안녕하세요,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후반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유대 사람에게서 고난을 받은 것과 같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동족에게서 똑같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유대 사람은 주 예수와 예언자를 죽이고 우리를 내쫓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적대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이방 사람에게 말씀을 전해서 구원을 얻게 하려는 일까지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자기들의 죄의 분량을 채웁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이르렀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잠시 여러분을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닙니다. 우리는 얼굴을 마주하고 여러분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에게로 가고자 하였고 특히 나 바울은 한두 번 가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우리를 방해하였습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분 앞에서 우리의 희망이나 기쁨이나 자랑할 면류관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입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교인들과 바울의 관계를 보면 굉장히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로를 생각하고 서로를 향하는 그 마음이 또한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성장하는 모습, 그래서 또 신앙에 그것이 도움이 되어서 신앙이 더 잘 성장하게 되는 모습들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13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도들을 통해서 선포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사도들의 이야기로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었을 때에 그 씨앗들이, 그 말씀들이 삶 가운데에서 살아 움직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양쪽 측면을 다 보아야 합니다. 말씀을 전했던 사도들이 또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전했는가 하면 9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의 수고와 고생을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여러분에게 전파하였습니다. 또 신도 여러분을 대할 때에 우리가 얼마나 경건하고 올바르고 흠잡힐 데가 없이 처신하였는지는 여러분이 증언하고 또 하나님께서도 증언하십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도 조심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말씀을 잘 전했기 때문에 전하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주님의 말씀으로 인한 삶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에 최선을 다해서 삶 가운데 얻는 말씀들을 잘 전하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받아서 또 다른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4절로 이어지죠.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유대 사람에게서 고난을 받은 것과 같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동족에게서 똑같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고난이 없는 삶이면 참 좋겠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던 것처럼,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셨던 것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도 같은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에서도 그것을 이겨낼 힘이 어떻게 있을 수 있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잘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이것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이 주 예수와 예언자를 죽이고 우리를 내쫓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않았는 적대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똑같은 고난을 데살로니가의 교인들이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킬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17절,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잠시 여러분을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닙니다. 우리는 얼굴을 마주하고 여러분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교제를 나누는 이들은 서로를 그리워합니다. 하지만 서로를 그리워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으로 안타까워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가지고 같은 일들을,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실 때에 그 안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교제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바울은 여러 번 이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려고 했지만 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사단의 방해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분 앞에서 우리의 희망이나 기쁨이나 자랑할 면류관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입니다. 당시 사람들 중에는 데살로니가 교인들한테 야, 바울이 자기 목숨이 아까워서 지금 안 들어오고 있다. 자기도 죽을까봐 그 죽음이 두려워서 안 들어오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닙니다. 당신들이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들이 나의 면류관입니다. 당신들이 나의 열매입니다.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내가 이렇게 주님께 말씀드릴 수 있는, 보여드릴 수 있는 열매가 바로 당신들이 아닙니까? 면류관이 당신들이 아닙니까? 그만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도 이런 사람들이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전해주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변화를 받은 사람들이 넘쳐나서 그 사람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면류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쁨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 삶은 목회자들만 그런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사도들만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어떤 사도와 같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준 그 사람들의 말씀을 잘 받아서 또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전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자리입니다. 그러니 그 자리를 잘 감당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잘 전해줌으로 주님의 그 놀라운 그 은혜를 나누는 자리, 축복의 통로가 되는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축복을 맛보는 자리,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껏 듣고 또 다른 이들에게 전하여 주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관계처럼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잘 전해주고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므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일에 사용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복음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 애쓰는 모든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입니다.
차가운 바람 부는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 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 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Light 두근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Light on 얼어붙은 세상 녹이라.